자, 이 시간에는 지난해 이 년 됐어요. 공중 취목을 한 거. 사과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가지를 버리기가 아까워 공중 취목을 해가지고 지금 밭에 옮겨놨는데요. 요거는 접목을 왜 하느냐. 대목을 왜성화시키게 하는데 이거는 그때는 잘 이제 우리가 사과나무 단지 이제 번식한다는 목적으로만 했거든요. 근데 이게 밭에다 이제 옮겨 심었더니 너무 무성하게 커버려요. 열, 열지도 않고. 자, 이게 지금 이제 이 년 됐죠. 그, 그쪽 사과나무, 부사 사과나무를 가지를 따다가 이 년 됐는데 접을 다 붙였어요. 근데 다른 데는 집에 거는 바로 접 붙인 해에 다 열었는데 이거는 안 열었어요. 왜 그러냐? 대목이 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실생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커버려요. 그래서 이 나무 두 개는 이제 열매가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 엠 이십육이라는 대목 품종을 이제 내가 뿌리를 몇 개를 구해가지고 심어가지고, 어, 이제 옆에 가지가 나왔어요. 가지가 나온 것을 이제 오늘 지난번에 한 이십, 이십 일 됐나요? 이십 일은 못 됐고 접목을 했습니다. 우리 하는 방법으로 접목을 해가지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것은, 에, 접목을 살았는데 이제 이대로 놔둬도 되고, 또 이십, 엠 이십육 대목에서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녹지접을 하면은, 음, 이제 접목이 돼요. 지금 접목이 성공했습니다. 팔월, 그때가 팔월 한, 한 칠월 이십일 정도 됩니다. 칠월 이십일 정도. 왜 날짜를 내가 이게 강조를 하냐면, 그 어느 때에 접목을 했, 했는가가 중요해요. 뭐, 뭐 십이월 달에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칠월 달이라고 명시를 하는 것은 칠월 달, 아, 칠월 달, 칠월 이십일경에 접목을 해도 되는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라고 날짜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기도 이제 하면서 옆에 가지가 없, 없었어요. 다른 가지가. 그래서 대목, 대목에 있는 잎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그걸 감았어요. 그러니까 한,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했죠. 접목하는 방법이. 그래가지고 열어보니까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 대목에서 이제 이거는 가지가 하나 나왔는데 몇 개가 나온 게 있어요. 세 개. 세 개가 나온 것을 이제 다 성공했거든요. 후반부에 보시면. 그러면 이제 세 개를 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옮겨 심으면 한, 하나 나무가 되, 되기도 하지만, 첫 번째 영상 봐, 보셨죠? 처음에 공중 취목하는 거. 그와 같이 세 개의 나무에 가지가 있는 것, 작은 나무에서 전부 다 접을 해가지고 내년에 공중 취목을 하면, 그러니까 대목이 접목이 된 상태 아랫부분에다가 공중 취목을 하면 완벽하게 엠 이십육이 이제 대목으로 되는 나무가 되는 그런 나무 증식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밭에 옮겨 심었는데 거의 다 살았어요. 촬영 기사님한테 좀 촬영해 달라고 그랬지만 저 푸는 것을 이파리가 하나 딱 가려져 갖고 안 보이네요. 왜 그러냐면 낮에 햇빛이 강하니까 화면이 촬영해도 그게 잘 안 나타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 푸는 부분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나무 가지 이파리가 하나가 딱 가리고 있네요. 저것도 살았습니다. 어, 다섯 군데, 다섯 군데를 다 했는데 거의 다 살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살아가고 눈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요 주 영상 내용은 접목을 하는데 왜성 대목, 왜 왜성화를 엠 나인 대목을 쓰고 엠 이십육 대목을 쓰고 그러냐. 그 접을 붙였을 때 빨리 사과가 열리고 나무가 크게 성장하지 않는 상태에서 사과가 열리게끔 빨리 수확을 할 수 있게끔 실생, 그러니까 바로 뿌리를 내린 나무에서 한 나무는 나무가 많이 커버려요. 그리고 사, 오 년 가도 열리질 않습니다, 사과가. 그래서 이제 실험 중이라고 했죠. 저번에 그 공중 취목해서 옮긴 것은 실험 중이라고 했는데 이, 삼 년 있다가 이제 열리지 않으면 그 나무는 잘라버려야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대목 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이 나무는 지금 엠 이십육 대목에서 가지 세 개가 나왔거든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자, 접목을 나오는 대로 내가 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옆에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저게 이제 내년에 이제 크다 보면 공중 취목을 하면 현재는 나무 세 개가 이제 완벽하게 왜성화가 된 나무가 이제 구이, 이제 증식이 되겠죠. 지금 저것도 안 풀어도 되는데 다 풀어봤어요. 저 눈이 보이죠? 저 밑에 붙은 자국 보이고, 그러니까 이제 저 밑에 제일 아랫부분에 내년에 이제 껍질을 벗겨가지고 거기서 뿌리를 내리면 완벽하게 하나의 묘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묘목 증식하는 거 이렇게 지금 해놓으면 내년에 공중 취목을 해가지고 내후년에 열매를 이제 딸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